자, 112번 문제 봅시다. 자, 요거 원이 아니고 보니까 9죠, 9. 입체도형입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이걸 뭐 세 개 미지수를 일단 쳐 잡아야 되겠죠. 자, 잡읍시다. 자, 얘를 갖다가 요 반지름을 갖다가 A를 잡자. 그리고 이 반지름을 B라고 잡읍시다. 그리고 이 반지름을 C라고 잡읍시다. 자, 솔루션 시작합시다. 자, 세 반지름의 길이 합 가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입니까? 9가 될 거야. 자, 곱셈공식 변형 쓰는 문제겠죠. 자, 겉넓이의 합. 아, 이제 문제가 생기겠네. 9, 반지름이 R이라 치자. 반지름이 R인 9의 겉넓이 sum area는 어떻게 구하냐면 4파이 R 제곱. 모르면 지금 쳐 외우세요. 자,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3분의 4 파이 R의 3승이야. 이거는 당연히 알고 구해야 됩니다, 친구들. 왜 이렇게 천 개, 만 개가 되는 게 아니잖아. 자, 가면 겉넓이 합이니까 4파이 A제곱, 4파이 B제곱, 4파이 C제곱이니까 4파이로 묶제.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얘가 얼마? 116파이다. 이거 일단 정리를 좀 해야지, 친구들아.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파이 날라가죠. さよなら. 그럼 얼마가 됩니까? 29 됩니까? 맞죠? 29. 자, 여기서 이거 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바로 또 우리 어떻게 얘하고 콜라보 좀 쳐줘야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배. 좋아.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바로 나와줘야지, 이거. 는 얼마? 29이다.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입니까? 9잖아. 9, 9, 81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얼마입니까? 81에서 29를 일단 쳐 빼주자. 이 1 거지네. 7 되고 10 되고 2 되고 5 되고. 오케이. 자, 마이너스 50이 되겠네요. 자, 구했습니다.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얼마? 26, 26 나오겠다. 자, 좋습니다. 그럼 구한 게 얘 하나 구했습니다. 그리고 뭐 있습니까? AB 더하기 BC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26. 이건 나의 똑똑함으로 구한 거지. 그 친구들의 똑똑함도 똑같겠죠. 그리고 또 뭐 있지? 주어진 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29이다. 이 정도면 성대한 파티를 벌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부피 합도 나와 있네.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3분의 4 파이의 A3승, 3분의 4 B3승 이렇게 쭉 나가면 3분의 4 파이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럼 A3승 플러스 B3승 플러스 C3승은 얼마? 132파이다. 자, 파이 파이 さよなら 되고 A3승 플러스 B3승 플러스 C3승은 가면 왜 됩니까? 132 곱하기 4분의 3이죠.
날라가고 4, 3은 12, 4, 3은 12, 33 곱하기 3은 99. 숫자 이쁘다. 자, 너무 많다 재료가. 이 정도면 뭐 거의 뷔페인데, 출장 뷔페인데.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아 기분 좋아. 얘 얼마? 99다. 이제 구해야 될 게 뭐야? 세구의 반지름의 곱을 구하시오. <laughs> ABC 구하란 거구나. 얘 이용하면 되죠. 맞습니까 친구들? 가볼까요? 지금 저거 곱셈 공식에 ABC가 들어가는 게 있잖아. 곱셈 공식에 변형을 안 했으면 그건 죄인이야. guilty야, guilty. 죄악이라고 친구들아. 빨리 외워. 자, 갑니다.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은 왜 됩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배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 다음에 뭐 됩니까? 플러스 3ABC 이래 되겠죠. 집어이면 답이겠네. 집어입시다. 99는 9 곱하기 갈로치고 아우 재밌어. 29 빼기 26 더하기 뭡니까? 3ABC 이래 되겠네. 자, 얘가 얼마죠? 3이죠. 39 27이죠. 넘어가면 빼기 27 되겠지. 그럼 얼마입니까? 52 되나요? 적을 데가 없는데 여기다 적을까요? 52가 뭡니까? 3ABC죠. 끝났습니다. ABC 당신의 값은 얼마입니까? 이거 숫자가 또 이거 왜 이래 이거. 숫자가 왜 이렇게 거지같이 나오지? 아, 쌤이 또 뭐 잘못했나 등신처럼. 잠깐만. 이게 왜냐면 분수가 안 나올 건데. 왜냐면 쌤이 이거 답을 봤거든. 정수꼴이구나까지 봤는데 잠깐 뭘 잘못했어. 바보같이. 빨리 찾자. 29 빼기 26 3 39 27 플러스 3ABC 또 그렇고 27 빼잖아. 72. 뭐야 이거. 72를 52를 적었네 이 등신처럼. 이제 빼기도 뭐하네 쌤이. <laughs> 아 부끄러워 씨. 아 자존심 상해. 이 72죠. 72. 아 자존심 상해. 모른 척 해줘. 영상이 있지만. 그럼 3을 넘기면 되겠죠. 그럼 얼마 됩니까? 24. 오케이 바리. 자, 24. 얘가 답이 되겠죠. 즐기면서 재밌게 재밌게 풀어 나가세요.